저는 게이트웨이하고 1번하고 2번까지의 해석 노트, 게이트 1번, 2번 해석 노트 하세요. 알겠죠? 숙제로 해와서 제출을 하시면 돼요. 저쪽에. 아, 그러면 2번에서 1번으로 backward로 하자. Backward로. 자, 2번 보자. 쭉 수업해 줄 테니까 잘 받아 적어. 너희들이 그래야지 해석 빨리 해석 노트 하는 거 알지? 자, 간다. 자, food marketing은 가리키다 라고도 의미를 하는데 얘를 그냥 mean으로 그냥 읽으셔도 돼요. 자, 의미합니다. 어떠한 행동을 실시된 행동 활동을 한 회사에 의해서 음식이나 음료나 그리고 음식 업체 산업에 있는 회사에 의해서 실시되는 행동이래요. 뭐 하기 위해서? 구매를 부추기기 위해서 그 회사의 상품들을. 음식에 대한 선호도, 선호는 발달합니다. 매우 어린 나이에 주로 뭐를 통해서? 학습 과정을 통해서. 자, 그리고 얘는 once를 when으로 바꿔줘서 읽는다. 무조건, 무조건이다. 자, establish는요, 설립하다, 확립하다 라는 뜻인데 만들다 라고 읽으세요. 만들다. 만들어질 때 이러한 식습관, 아니, 음식을 먹는 패턴은 어렵습니다. 바꾸기에. 자, 여기서 하기에. 그리고 부모님들은 주요한 키, 주요한 인플루언서입니다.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입니다. 초기의 발달에, 음식 선호도에. 자, 그러면은 음식 선호가 학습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 주로 부모에 의해서 만들어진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 however부터 이제 내용을 뒤집겠다는 얘기예요. 뒤집겠다는 얘기야. 뭐라고 얘기를 할 건지 보자. 외부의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들은 점점 중요합니다. 아, 그러면은 얘가 내부, 얘를 내부로 좀 봐주셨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가정 안에서 하는 거니까 이제 외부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는구나. 영향력을 행사하는구나. 점점 중요해지는데 특히 middle childhood and adolescence, 청소년기에 동안에 점점 중요해진대요. 외부의 영향력이. 자, 친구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짚는 거고 외부가 어떤 외부인지를 한번 다음 문장에서 보자. 아, 자, 외부 영향력을 행사하는데 아까 학습과정 내부, 부모, 자, 외부는 누가 하는 거야? 광고업체. 다음 문장에서 볼 수 있죠? 광고업체들이 하는 거구나. 자, 음식 광고는요, 촉진시켜요. 매우 먹고 싶지만, 뭐야, 건강치 않은 상품들을 어린이들에게. over 들어가 있으니까 과도하게 라고 읽어주면 되겠지? 과도한 노출. 어디에 대한? 음식 마케팅에 대한 과도한 노출은 제시한다. 건강의 문제를 어린이들에게. 자, 그래서 광고업체가 얘네들이 파는 음식들이 보통 뭐 한다고? unhealthy 해가지고, 어? unhealthy 해서 어떻게 한대요? 건강 문제가 생긴대요. Health problem이. 헬스가 안 좋아진대요. 자, unlike 뭐와는 다르게, 알코올이나 tobacco, 담배와는 다르게 영한 아이들은요, 배울 필요가 없지요. 됐어? 뭐 하다는 것을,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배울 필요가 없지. 것을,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을. 자, consuming these foods, 이러한 쓰레기 음식들이 먹는 것이 rewarding, 어떻게 한다? 보상을 주는 것을 배울 필요는 없지요. 태어났을 때부터 인간들은 음식에 대한 입맛을 좋아해. 어떤 거에 높은 거?
높은 설탕, 지방, 소금이 높은 음식의 맛을 좋아해. 본능이. 예를 들어서 음식들, 어떤 음식들? 대부분 흔히 광고되는 음식들. 이렇게 읽어준다. 그래서 정답은 두구두구두구두구 3번이겠죠? 3번. 자, 밑에다가 컴퓨터용 사인펜으로 겁나게 크게 쓴다. 자, effect, affect, 그 다음에 impact, influence. 자, 이런 친구들이 들어가면은 콤보가 정해져. 콤보. 콤보가 항상 어떻게 나오냐면은 of A가 나오고 on B가 나와, 이렇게. 알겠어? 자, 어떻게 했냐면은 A가 B에 미치는 이렇게 있는 거야. 알겠어? Of A on B. A가 B에 미치는, 이거 겁나 크게 하고 이거 먹히는지 안 먹히는지 보여줄게 이제. 이거를 읽을 줄 모르면은 너희들 제목 문제 못 풀어. 잘 봐. Effect of food marketing on forming food choices. 가보자. 시작. 음식 광고가 음식 취향을 형성하는 데에 미치는 영향들. Health problem. 3번 정답이고. 자, 또 effect 어딨냐? Effect, effect 없고. 1번 보자. Eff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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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ffect. Influence 나왔다. 잘 봐. 4번. 1번에 4번 보자. 자, 시작. 교육이 기술적인 혁신에 미치는 영향 이렇게 읽는 거야, 얘들아. 이해했어? 자, 게이트웨이 한번 보자. Gateway, influence, effect 여기 또 나왔다, 씨발. 야, 이거 못 읽으면 좆되는 거야, 진짜 너희들. 잘 봐. 문제 구성이 문제를 접근하고 해결하는데 미치는 효과들 이렇게 읽는 거라고. 못 읽으면 안 되는 거라고. 너희들 여태까지 못 읽었지, 모의고사 풀면서. 그러니까 100점이 안 나오는 거야. 자, 그 다음에 4번 보자. 없어요. 가지 마세요. <laughs> 없네. 자, effect의 임팩트를 봤지, 얘들아? 어? 못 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자, 1번으로 한번 가보자고. 자, as 세모 잡고 컴마 두 번 끊고. 자, as 주어 동사 점점점점점점점. 자, 이진아, 때때 하하하 할 대야. 뭐라고?
떼,
너는 이제 안 까먹어. 이제 한번 해봐봐. 때때 하하하 할 대.
떼, 8, 8, 네.
자, 간다. as 접속사 뜻 알려드린 거예요. 때 주어가 동사 할 때, 그 다음에 때, 문, 에, 됐어? 그 다음에 하, 지만, 하, 면, 하, 면서, 그 다음에 할수록, 대로 이렇게 있는 거야. 때때 서진아 뭐라고? 때때 하하하 할 대. 그렇지. 때, 때, 하하하 할 대. 이 대로가 처럼이에요. 할수록 비교급 들어가 있으면 할수록이라 있는 거야. 그냥 as 접속사 전에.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순서대로 쭉 읽으시면 돼요. 자, 그럼 가보자고. 기술적인 발전이 속도를 얻을 때 속도를 모으기 때문에 속도를 모으지만 속도를 모은다면 속도를 모으면서 속도를 모을수록 속도를 모으는 대로, 됐지? 막 그럼 몇 개 말 되는 거 이게 생기지? 그치 민준아? 보이지? 자, 뒤에 있는 문장 보고 문맥 맞추는 거예요. 근데 웬만하면은 하면서라고 하면 대충 다 돼. 하면서 야매. 자, education하고 training이 are thought 생각됩니다. to부정사 것으로. 자, 인 것으로 답변 to everything 모든 것의 답변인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기술적인 발전이 속도를 얻을수록 교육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그러면 교육과 훈련이 당위성을 지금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당연히 필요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기술이 발전하면서 교육이 필요하다.
됐어? 오케이. They are. 그들은. But we have to understand the question. 우리는, 그들은 그렇고요. 교육들은 모든 것에 대한 답변이고요. 자, 답변이지만 but 별표. 자, 얘가 하고 싶은 얘기 하겠지? We have to understand the question. 여기서는요, 질문을 먼저 이해를 해야 된다. 답변은 당연한 거고요. 왜 그런지를 좀 알아야지. 근본을 알아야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왜 교육하고 훈련이 모든 것에 대한 답변이 되는지. 자, educating more people. 더 많은 사람들을 훈련, 교육하는 것은요. To a much higher standard is vital. 자, 여기서는 까지 라고 읽으세요. 자, 그 다음에 much, much 뒤에 비교급 있으니까 앞에 얘는 어떻게 읽어줘? 훨씬, 훨씬 더 높은 기준으로, 기준까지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하죠. 중요한, vital, 바이타민 생각하세요. 중요한. 자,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을 교육시키는 것이 자, 많은 사람들을 교육을 하는 것이 당연히 좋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뭐 어려운 얘기 했어? 아니지. 그냥 단어가 좀 어려운 것 뿐이지. 자, 다음. But 여기서부터 진짜로 얘기하고 싶은 얘기야. <laughs> We also have to educate them differently. 다르게 교육을 해야 된대요. 아, 그러면은 교육하고 교육의 사람들이 많아지는데 교육의 다양화를 이제 얘가 외치는 거구나. 다르게 훈련을 시켜야 돼. The problem, 문제는요. Is that 사람들이 주어가 동사하다는 것이다. 것이다. 자, 그러면은 현재의 확장이 기초를 두고 있다는 것이다. 이렇게. 됐어? 어디에? 근본적인 오해, 잘못된 개념, 오해가 골자. 오해가 우리가 아, 너 오해했어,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Misunderstanding, 어? 잘못된 생각을 오해라고 얘기하는 거야. 잘못된 답을 오답이라고 그러지? 잘못된 이해를 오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잘못된 오해 때문인데, 자, 요거를 어떻게 했냐? 앞에 하고 뒤에 같은 거지? 즉 이라고 읽어줘, 그냥. 즉.
즉 지능을 가지고 학업적인 능력에 대한 자, confusion 뭐예요? 혼돈이란 뜻이지? A와 B의 혼돈, 학업적인 능력과 지능에 대한 혼돈이죠. 자, 학업 능력과 지능을 동일시 여긴다라는 얘기입니다. 됐어? 우찬이가 올백점 맞았어. 와, 너 진짜 똑똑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는 거지. 사실 다른 쪽으로 똑똑할 수 있는 거야, 서진이는. 게임 쪽으로. 이런 느낌. 그냥 이런 느낌. 자, 그 다음 for years, 몇 년 동안 학업 능력은 has been conflate. conflate 밑에 어떻게 돼 있어요? 합쳐졌습니다. 자, 합쳐져 왔다. 합쳐져 왔습니다. 자, 똑같은 얘기 하는 거야, 여러분들. 얘하고 얘하고 그냥 똑같은 얘기잖아. 봐봐. 학업 능력과 지능을 혼돈을 했다. 잘못했다. 학업 능력이 합쳐졌대요, 지능이랑. 똑같은 얘기잖아. And this idea, 이러한 생각은 has been institutionalized. 제도화 <clears throat> 되어 왔다. 뭐로? 시험 과정, 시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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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험. 시험 과정으로. 자, 그러면은 시스템, 검증 시스템, 시험, 선발, selection, 선발 절차, 교수 교육, 연구. 동일시돼서 깊게 자리를 잡았다. 이 얘기가 뭐야? 돌려서 얘기하는 거지? 바뀌는 게 너무 힘들어. 이거 언제 다 뜯어 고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Many highly, 매우 많은 매우 지능 똑똑하신 분들은요, 통과했었죠. 교육 과정을 교육을 통해서 통과했었죠. 통과했다는 얘기가 뭐냐면은 시험에 합격을 했죠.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시험에 합격해 왔다 라고 쓰고, 자, 여기서 이거 그대로 써. 너희들 이거 이해 못 해가지고 느끼면서 그들이 뭐라고 얘기를 해주는 걸까? 그들이 자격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느끼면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냥 공부만 잘했지 의사가 되기 위한 그러한 인성을 갖추지 못했다. 실제로 그 한림대학교 의과대학교 4학년이 되신 그 강땡땡 언니께서는요, 지능이 공부 쪽으로 몰빵이 돼 있어요. 딴 거 진짜 아무것도 못해. 달리라 그러면 다 빨리 달리라 그러면 어떻게 뛰는지 알아? 이렇게 뛰어. 진짜로. 그렇게 띨띨한 애야. 위로 뛰어. 빨리 달리라니까 위에 높게 뛰고 있어. 그렇게 이제 좀 띨빵한 공부 쪽에 몰빵된 친구가 항상 내가 만날 때마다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야, 너는 칼 손에 대지 마라. 사람 죽이겠다. 소아과나 하자. <laughs> 소아과 아니면 정신과나 하자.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데, 과 이제 정해졌을라나? 이제 내년이면 한림대학교 저기 동탄으로 간다는데. 자, 아무튼 many academically able. 자, 유능한, 많은 학업적으로 유능한 사람들은 have never discovered, 절대로 발견하지 못했죠. 그들의 다른 능력들을. 됐어? 자신들의 다른 재능을 발견하지 못한 채로 어떻게 했다? 교수 과정에 통과를 했더라. 자격을 느끼지 못한 상태로. 그래서 현 교육이, 자, confusing academic, 야, 자, 보자. 여기서 academic ability랑 지능이랑 혼동하는 것이 가지는 그러한 문제들. 끝나요.
자, 마지막 해석 두 개만 할까? 어? 어, 시윤이가 너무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자, 보자. 자, 여기 제목이나 주제를 찾기 하는 문제가 나오면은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은 첫 번째, 두 번째 문장 읽고 마지막 두 문장 읽고 정답 고르는 거예요. 근데 내려오면서 어떤 거를 본다? 역접의 연결사가 있는지 없는지 그런 것들을 같이 봐주면서 내려와야 돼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일단은 소재부터 한번 잡아보자고, 시윤아. 알겠지? 자, 첫 번째 문장 problem framing이라고 돼 있지. 너희들 아는 단어야, 모르는 단어야? 모르는 단어지. 그럼 무조건 제목에 나와요. 알겠죠? 1번, 2번, 3번, 4번, 5번 이렇게 보인다고. 키워드니까. 됐어? 자, 그러면은 자, amount to 얘가 좀 중요한 게 아니야, 얘들아. 어? 자, 문제를 구성하는 것이 해당합니다 라는 뜻이야. 정의합니다. 정의합니다. What problem? 어떤 문제를 네가 풀려고 노력하고 있는지. 됐어? 야, 이거 해석하지 마. 자, 지금 어떻게 했어? 문제 구성이 어떤 문제를 네가 해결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정의를 하는 거래요. 자, 이게 amount to는요, 어디 어디에 속하다 라는 뜻이에요. 어디 어디에 해당하다.